오늘은 시편 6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에는 참회시가 모두 7편이 있습니다. 그 7편의 참회시 중에서 다윗이 지은 시가 총 6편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지은 참회시 중의 하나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많은 참회시를 지은 것은 그가 다른 사람에 비하여 죄를 더 많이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잘못에 대하여 철저하게 참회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다윗을 의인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가 죄와 무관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의 죄를 철저하게 참회함으로써 죄를 씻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은 다윗이 범죄로 인하여 징계를 당하여서 영육이 떨리는 고통을 호소하며 하나님께 속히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4절부터 7절은 다윗이 큰 고통과 어려움으로부터 건져달라고 다시 한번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8절부터 10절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자기를 조롱하는 원수들이 물러갈 것에 대하여 확신하는 내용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시편 6편을 낭독하겠습니다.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